이게 있어? 아, 이 선자 씨발. 어, 됐다. 잡았다. 아, 이거 만 육천 원인데? 봤는데 아니, 아 이거까지 찍었어야 되는데. 뭐야 저거? 아, 기억해. 저기 저기 진짜 어디 간 거야?
저, 저 정연이 아니야?
어, 처음에 처음에 내가 더 웃겼어.
근데 혜진이 너, 너 꼰거 아니야?
나 그래서 너 버스에다 지갑 놓고 왔나? 이러면서 나 다시 배우고 어. 뭐야 저 어디 가? 됐다. 아, 여기 사람 존나 많아. <laughs> 미쳤어요. 아, 여기 찍을게. 어, 이제 사람들이 다 궁금해하고 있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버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줄이게요? 야, 근데 레전드야.
오늘은 빡시기다. 난 뭐 연예인이나 모델이라도 온 줄 알았는데 씨발 약하야.
그니까.
그 인도 사람들 특징이 냄새가 존나 심해. 그리고 약간 좀 향신료 냄새가 개심해. 어, 근데 어, 근데 막 여기 여기 나와가지고 춤추고 개신기해. 그리고 은근 착해. 근데 더러운 자리에 손을 먹어. 그러니까 뷔페 하는데 손을 먹고 그리고 그 먹은 이거를 그냥 바닥에 그러니까 그 식탁 이제 뷔페 식탁에 어, 그냥 이제 내려.
내가 네 최, 느낌 최악이다.
오, 쉣.
걔는
왜 미쳤는데?
이따가 운동 갈 거임.
아 진짜? 좋은데?
응, 응. 진천 선수촌? 근데 약간 왜 초점이 안 맞지?
그게 그래. 비싼 렌즈를 써야 되나 봐. 일본산이 일본산 알리산.
알리, 알리. 어, 근데 진짜 유튜버 같아.
그러니까 이거 먹어야 돼. 아니 그것도 말이야 유튜브 같아. 어 진짜. 아 저 렌즈가 내가 사기 내가 유튜브 같은 거.
제가 충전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약간 가온이 느낌? 가온이 누군지 알아? 약간.
제품 제품 소개. 아 우리 마치 마이크. 토마토 제품 소개. 안경도 보여주세요. 빨리. 훔쳐가지 마세요. 저희인데요.
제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것도 빨, 빨리 감기로 <laughs> 보여주겠지.
요, 이번에 산 느조템.
오 귀엽다. 그거 윤장이 주 그거 맞아.
다이소 이천 원. 어, 맞아. 그리고 거기 비싸가지고 한 달만 끊으니까 삼만 오천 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물세 좀 쓰려고 린스 어, 거의 삼십 분, 어머, 나 집에서도 삼십 분 샤워 안 하는데 거기서 삼십 분 샤워합니다.
그래 그냥 그냥 힘껏 물을 쓰고
끝!
아니 그냥 이렇게 봐봐. 약간 레드벨벳 느낌 나는데. <laughs> 러시안 룰렛. 누가 죽을래?
이거 파인애플 피자. 저희 다 파인애플 피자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사람들 죽으세요.
철도에 밀어버려.
철저히 밀어버릴게요. 그리고 이거 루꼴라, 치즈, 토마토, 피자.
베이직.
피자. 그리고 이거는
살사 조티.
고구마 튀김이요.
그냥 고구마 튀김.
네.
그리고 이건
토마토 토마토 치즈 스파게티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얌미야오.
그 정경 트리.
어.
카페 가는 것도 아니고 사진 찍으려고.
아니 그 용산에 테디베어 어 거기 앞에 저런 트리가 있거든.
아, 어.
근데 좀 크고 곰돌이 있고 막 그랬어. 근데 우리는 그 거기가 빵집이거든. 그 빵집에 들어가려고 서 있는 줄 알았는데 사진 찍으려고 사장 이렇게 굴러 그 줄까지 서가지고 들어와 미친놈들아.
사진 찍으려고
근데 옆에서 오빠가
아, 유튜브 가게 바로 켰어. 그래. 이렇게. 나 솔자 먼저.
몇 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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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괜찮네. 어, 깜짝 놀랐어. 혜준이 차례. 오, 오, 오.
네, 고객님도 배지 하나 골라주세요.
저,
어, 고객님은 배지 두 개 골라주세요.
너 삼등이야? 아니 아니. 그 사등 사등 두 개 뽑았어.
아,
아, 맞네 맞네. 어, 이쁜 거 엄청 많네.
미국
네, 너 갔다 오셨잖아요.
어, 아니 미국 가려면 이거.
이거 동그란 거 이쁘다.
<laughs>
아니 이거 이것도 괜찮아. 뭐야?
예.
받았다.
개 이뻐.
그니까 이런 거 이제 음성 빨리 감기로 해야 되는 거 알지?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소감 어떠신지?
저요?
어, 이거 고,
아, 저는 원래 카리나라서
얘 지금 너, 너,
공개하면 안 되실 게 네.
공개하면 안 되거든요. 비공개.
너 지금 사 대 명함 다 받았어.
받았거든요.
하이브, 와이지, 어.
어, 잠깐만. 하나씩 보여줘. 하이브,
아, 저 하이브 안 들어가고 싶어. 와이지, 제이와이피,
와이지, 제이와이피, 에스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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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통 삼, 사.
네.
와, 그거 다 뚫었네.
축하드려요.
저는 제이와이피 들어갈 것 같아요. 밥이 맛있대요.
이렇게 고르는 거 마냥 밥이 맛있대요.
그러니까, 야, 이거 맛있대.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잠시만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아, 알려줄 거면 뚝섬일걸?
우리 어디가 없지, 지금?
그냥 아, 아,
아오이였나? 아오이?
아오이요?
아오이?
아, 음모 아니야, 거기 있어. <laughs> 이게 진짜 미쳤어.
그러니까 그 배지를 꽁으로 얻은 게 레알 괜찮은데?
이거 이것은 체리.
나도 언박싱을 한번.
양홍석, 홍석이.
홍석이. 오늘 산 것들.
이것도 홍석이. 이것도 홍석이. <laughs> 이것은 어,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의미가 담긴 배지인지.
아, 맞아. 야, 이거 우리 세 명. 야, 응.
어? 대통령인데? 어? 누구 대통령이요? 잘못 잘못 고른 거 같아.
야, 뭐 가지실래요?
그리고 올림픽.
나는 이거.
그래?
나 아무거나 상관없어.
나 아무 상관없어.
그래, 야바이 하자.
그래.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아, 그게 메인이구나, 메인 이벤트.
네.
자, 왼쪽, 오른쪽. Good. 좋아요. 예쁘게 잘 나왔네요.
저 유튜브 찍고 있어.
응.
아, 진짜.
아깝다.
그럼 말할 걸. 나 라이즈
너. 아니, 캐스팅 해달라고.
캐스팅 해달라고. 근데 나 제이와이피 들어갈 거야.
아, 너 제이와이피 들어갈 건데 안 붙잡을 거냐 물어봤어.
어. 어. 근데 밥 맛있어서 제이와이피.
아.
그치. 월마트.
분무기야? 옆에?
응.
어.
청소도구 같아. 어, 근데 진짜 귀엽다. 응. 잘 샀다.
아, 잘, 잘, 잘 골랐다.
잘 골랐다.
스티커, 정현이랑 엠빵은 이거를 이제 넷북에다 붙일 거고, 이거는 소비가 아니에요.
진짜 개
응.
해자.
진짜 해자. 월마트.
사장님 너무 친절함.
전 다행히 꽝을, 우리 근데 한 명도 꽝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꽝 없이 월마트 잘 뽑았고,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
진짜 하이라이트.
이게 진짜 개 하이라이트.
두근두근 두근.
아, 시작할게요.
어, 나 내가 똥손인데 근데. 난 에스케이 말고는 내가 관심 있는 농구 선수가 별로 없어서.
어, 카드 맞네? 다섯 장인가?
다 왔다, 다 왔어.
아, 어, 다섯 장 이천 원 괜찮다.
자, 아, 벌써부터 모르는 사람 나왔죠? 근데 이제 정현이가 소개해줄 거예요.
농구, 농구 선수 뽑아.
<laughs> 내가 동
걸어, 걸어다니는 농구 선수, 농구
레아 도감이. 문정현? 케이티?
아, 문정현 귀엽긴 하지.
그 앞에서부터 강 김훈 원주.
어, 그 우리 봤을 때 잘생긴 산지.
어. 어? 눈이 뭐야? 김지우? 어.
아, 지우지.
산지. 아, 너 잘생겼다는 사람이야?
어. 근데 걔는 얘는 실물이랑 그 뭐지? 사복이 모습이 더 나아서요.
아, 그래 보여요. 딱 봐도.
응,
그래도 에스케이 하면 나왔어요.
농구 선수 아닌 것 같아요.
김지우 근데 제가 못 봤던 선수고요. 예, 디리그 디리그 아, 디리버서 배병준.
잘 안 뛰세요. 디리고
어, 이건 잘하세요.
아, 잘하네요. 케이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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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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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앤드류 니콜슨?
니콜스 이분은 도가니 좋아하시거든요.
음.
아, 얘가 정컨 나왔는데 문전이네.
문정현. 와, 잠깐만.
나쁘지 않아요.
오재현이 없다고요?
한 번 더?
아쉽네요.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laughs> 오징어 게임.
Yes or no?
Yes.
아, 교환도 구해봐야겠다.
근데
하품이 빡빡 나오는 라인업인 것 같아요.
진짜 웃기네.
하품 빡빡. 김선형이나 오재현 나왔으면 재밌었을 텐데.
그니까.
이제 그때처럼 손 떨리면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늘의 빵.
당신.
카페가 아주 감성적입니다. 햇빛도 잘 들고 약간 유럽 느낌?
어. 약간 독일 느낌? 근데 저 안, 안쪽이 진짜 늦으신 어, 프랑스 왔어요.
어, 약간 프랑스 느낌? Bonjour.
가성비 유럽 여행.
<laughs>
Bonjour. 달, 달팽이 요리 먹으러 왔어요.
저는 완전 빤딱이. 음. 어, 나, 어, 이거 딸기 귀엽다. 하트 모양이야.
어, 그러네. 커였다.
다 찍으시고 메뉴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laughs> 협조 잘해주네. <laughs>
자, 이거는 이제 딸기가 총총총 박혀있는 <laughs> 딸기 타르트. 이거는 솔장의 아메리카노, 정연이의 카페라떼?
짜잔. 어.
카페라떼, 그리고 저의 초코라떼예요.
오.
저는 애새끼 입맛이라서 커피를 못 먹거든요.
오.
이거 이런 거 팅이 팅글 팅글. 에이에스 에이에스. 진짜 안 들리네.
유후. 딸기 냄새 미쳤어.
그래, 나 강릉 카페 갔을 때 이지랄 했었거든. 저거 있어. 진짜 개 민폐.
교양, 교양 넘쳐.
그 교회 끝나고 아침
<laughs>
저 빈컵 세 개만 주세요.
얼음 담아서 주세요.
이거는 이따 받을게요.
네. 먹방 시작.
이거 봐, 나 그때 강릉 갔을 때 우리 집 <laughs> 샤인머스켓 나온 것처럼.
아씨. <laughs> 진짜 교회 아줌마 같아. <laughs> 귀엽겨.
내, 내 아줌마 정신. 아, 존나 웃겨.
자, 이제 혜준이 차례야. 앙.
갑자기 이쁜 척. 어, 근데 우리 떡상하면은 레알.
과거 논란 존나 대박.
어, 놀라 개뜨. 어, 야, 근데 너무 좋은데?
Ambassador.
오재현 모델? 나 이거 더베디 본사에다가 컴플레인 걸어야겠다.
컴플레인이야?
<laughs> 아, 컴플레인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어.
의견? 섹시. 나 이번에 할 때는 그냥 하트.
운석. 나유빈. 너 빨리 아무나 해. 오재현해.
오재현.
<laughs> 홍석이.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오재현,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어, 어떻게 되지? 왜 그래? 너무 야한. 아, 너무 야한가? 근데 이것도 귀여운데? 이 다리? 어, 이게 더 야, 야,
<laughs>
아이안이었나?
느좋 아이안.
아이안.
You know
이야이야. <laughs> 있지가 되는 곳. 아, 근데 이게 참 이걸 잘 꾸민 것 같아.
일단은 지금 두바이 찹쌀떡을 사러 왔네요.
뭐 사진 <laughs> 그렇게 욕했는데 앞에서 똑같은 짓 하고 있어. <laughs> 과연? 자기 얼굴에 침 뱉기. 딸기 이렇게 두 개를 고르셨네요.
됐다.
어, 바로 오셨네.
그래, 이렇게 빨리 나온다 이거?
짜잔. 따라따라따. 소개, 메뉴 소개.
두둥.
복주머니.
두둥.
담배 냄새 좋다.
딸기랑.
네, 생딸기 찹쌀떡이고요. 드디어 그냥 두바이 초콜릿을 못 먹어봤거든요.
드디어 또. 야, 근데 왜 이렇게 작, 작아?
그니까요.
두바이 왜 이렇게 조그맣냐?
근데 왜 이렇게 작아? 저기 되게 두툼하게 나와 있어.
아, 이렇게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있어서 좀 커 보였나?
아, 미친.
씨가 그렇네. 아무튼 복주머니
그러면, 그럼, 야, 뒤 삼. 어, 죄송합니다. 성공.
두 개.
아, 진짜 개 싫어. 어, 진짜. 아우, 진짜.
가보세요. 가봅시다. 아, 잠시만.
네, 오두막 주세요.
아, 씨. 진짜.
먹방캠. 먹방.
먹방캠 입술에 묻은 거.
맛평가?
시작.
딱히 그렇게 줄 설 만큼의 맛은 아니다.
얼짱 또 찍어줄게.
하지만 맛있다.
클리어. 에이에스엠알. 뭘 들려주는 거야? 짱깨. 어이씨.
네, 두 번째.
두바이, 대망의 두바이.
두바이? 두바이는 방갈에서 보여주고 싶은데 그 정도까지 게 대두 대망의 두바이.
어, 세상에 두번 떨어졌어.
두바이 초콜릿 먹어볼게요.
오. 여기, 여기.
쓰리 포인트로. 네, 근데 저 좀 바보같이 나오는 그, 그 귀여운 바보.
먹어볼게요.
포지티브. 에이에스엠알.
와이링 티비 같아.
엄마 몰래 두바이 초콜릿.
야, 와이링 연대 같대.
어? 너 뭐, 진짜로?
응. 혼자 열심히 에이스 존나 웃겨.
그러니까 저 가까이
그건 맛있어요? 이건 기다린 맛?
응. 아, 이것만 세 개 살걸.
먹방 종료.
끝.